목사님 한 분이 계셨어. 그 이름이 뭐냐면 아볼로야. 아볼로. 아볼로요, 까불로요? 어떻게 유명하냐 들어봐요. 이런 목사님이 없는 거야. 첫째, 이게 알렉산드리아 학파야. 첫째, 아볼로라는 유대인이 있으니 이는 첫째 모태신앙이야. 모태신앙. 무슨 신앙이요? 모태신앙 골 때려요. 모태신앙 골 때려. 한 번도 세상 가서 술 처먹고 담배 피고 한 적도 없어. 그러니까 자기는 아주 어릴 때부터 성결하게 살았다. 자, 아주 모태신앙이야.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. 두 번째, 학문이 많아. 학문이. 뭐가 많아요? 이 목사님은 서울대학을 나왔어. 일반 대학을. 그리고 다시 또 총신을 나왔어. 그리고 또 미국에 유학 가서 손원배 목사님이 배운 웨스트민스터 칼빈에서 박사를 4개 땄어. 4개. 4개. 박사를 영어로 DD라 그래. D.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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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DT. 빈대약을 4통 잡았어. DDT, DDT. 박사가 4개예요. 누가? 아볼로가. 유명하지? 그뿐 아니야. 이 사람은 성경에 능해. 성경에. 뭐에 능해요? 성경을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다 외워버려. 그 다음에 이 아볼로는요, 여기다가 또 설교를 기똥차게 해. 설교를 하면, 아볼로 목사님이 설교하면 하면요, 성도들이 하도 은혜스러워서 오줌을 여자 성도들은 전부 다요 빤스에다가 붙이고 가야 돼. 왜? 하도 은혜스러워서. 응? <laughs> 이런 유명한 목사님이 있었다 이거야. 아멘이요. 설교를 기똥차게 하는 거예요. 할렐루야. 근데 이 아볼로 목사님이 에베소에서 담임 목사님이야. 담임 목사님인데 바울이 맡겨놨다가 저 아시아로 한 바퀴 돌아서 에베소 교회를 왔어. 와서 아볼로가 목회하는 것을 가만히 보고 이 바울이 에베소의 장로들을 불러서 물어봤어. 너희들이 그동안에 아볼로하고 신앙생활 잘했냐? 잘했습니다. 그러면 혹시 너희들이 신앙생활 하면서 성령을 받았냐 물어봤더니 아니요, 아볼로 목사님이 그 소리는 안 하던데요. 성령 세례를 받으라 소리 안 하던데요. 그러면 뭐를 했어? 아볼로 목사님은요, 강대상에 서면요, 칼빈주의만 설교해요. 그래.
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큰일 났다. 이 교회가 큰일 났구나. 그래가지고 사도 바울이 너희들이 교회를 처음 나왔는데 물세례는 받았어, 안 받았어? 받았대. 그게 물세례만 받으면 안 되는 거야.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되는 거야.